이번 영상은 출시 후 일주일 동안 사십이 레벨을 달성하면서 제가 느꼈던 오딘의 운영에 대한 문제점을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게임성은 둘째치고 카카오게임즈 그냥 너네는 능력 안되면 서비스 접어라. 일단 이 대기열, 아니 지금이 쌍팔년도도 아니고 이 문제를 아직도 해결 못하는 게 이게 말이나 됩니까? 그리고 유저들이 이렇게 몰릴 것을 과연 예상을 못했을까요? 애초에 적정 수용 인원만 생성 가능하게 하고 서버 과부하 걸렸을 때 최대 수용 인원 늘려서 대기열을 최소화할 것이지, 아니 하드웨어 기술도 안되는 주제에 서버 내 최대 인원 받아버리고 뭐 대기열 걸리면 인기 있는 게임처럼 보이나? 너네 월급도 한번 대기열 걸려보지 그래? 그리고 아니 대체 임시점검을 일주일 동안 몇 번을 처하는 거냐? 내가 세어보니 일주일 동안 여덟 번의 임시점검, 총 열여덟 시간이라는 거의 하루치를 임시점검했더라. 그것도 점검 시간도 제대로 안 지키고 깨작깨작 삼십 분씩 세 번을 연장하면서 이게 대체 뭔 개짓거리인 거냐? 아니 휘발 대기열 때문에 가뜩이나 짜증나 있는 유저들한테 연장해 또 연장해 또 연장해 아주 염장을 싸 지르고 있구만. 아니 능력이 안 되면 씨비티를 쳐 하시던가. 아참, 씨비티를 하면 오픈빨로 쳐 빨아먹는 게 불가능하겠구나. 하긴 그런 위험 감수하고 게임의 완성도를 위해 테스트를 하느니 어차피 오픈하자마자 돈 싸지르고 이 테스터를 자청하는 게이머가 넘쳐나니 너네는 그냥 K게임의 운영에 정석대로 했을 뿐이구나. 그리고 마케팅 부서, 너네도 진짜 이렇게밖에 홍보를 못하겠냐? 아니 비제이들 겁나 섭외해가지고 뽑기 방송만 하는 홍보 마케팅, 이거 진짜 카카오뿐만 아니라 이 게임사들은 제발 좀 그만하면 안 되겠습니까? 무슨 게임의 컨텐츠가 뽑기만 있는 것도 아니고 너도 나도 뽑기 방송만 처하고 있으니 이게 과금을 유도하는 선동밖에 더 되겠습니까? 아니 뭐가 자랑이라고 뽑기 방송을 홍보로 내세우는 거야? 그리고 지하 감옥 칠 층 사건 이렇게밖에 해결 못해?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정예 던전 중 하나인 지하 감옥은 일주일에 여덟 시간만 입장 가능한 던전이며 지하 일 층부터 칠 층까지 전투력별로 층수가 나눠져 있습니다. 그중 지하 칠 층은 권장 전투력 삼만 삼천으로 표기되어 있는 최상위 유저들만 사냥할 수 있는 상위 던전이었는데요. 참고로 전투력 삼만 삼천은 현재 전체 서버 최고 랭킹 일 위보다도 높은 전투력으로 기획된 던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 전투력에 상관없이 사냥이 가능하여 많은 분들이 광렙을 올리는 사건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말 그대로 알고 있는 사람들만 꿀을 빨았던 건데요. 특히 일부 클래스는 명중에 영향을 받지 않는 스킬을 사용하여 엄청난 경험치 이득을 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저도 이 게임을 계속해서 하고 있었지만 공식 카페를 자주 안 가는 저로서는 단순히 필요 전투력이 높은 던전으로 인식하여 입장 자체를 생각도 못했었는데요. 이것을 이용한 유저와 몰랐던 유저 간에는 엄청난 경험치 차이가 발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러한 문제로 인해 공식 카페에는 유저들의 항의가 빗발쳤고 결국 임시점검을 통해 해당 던전의 입장을 제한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임시점검의 내용이 단순히 오류 수정을 위해 던전을 제한했다면서 자세한 내용과 입장을 밝히지 않아 다시 한번 유저들에게 엄청난 항의를 받게 됩니다. 결국 임시점검 후 열두 시간이 지나서야 해당 내용의 공지가 올라오게 되는데요. 내용을 요약하자면 지하 감옥의 던전은 칠 층뿐만 아니라 모든 층의 몬스터들이 당초 기획보다 낮은 능력치로 설정되어 있었으며 던전은 별도의 수정 없이 오픈하겠다는 공지를 올리게 됩니다. 다만 특정 직업의 명중에 영향을 받지 않는 스킬들은 명중 및 회피를 적용하여 수정하는 방안으로 대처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점은 이미 이 방법을 알고 사냥을 했던 유저와 몰랐던 유저와의 격차는 분명 발생을 했다는 건데요. 이렇게 대처를 할 거라면 이미 칠 층에서 사냥을 했던 유저들에 한해서는 일주일 여덟 시간 동안 칠 층에 대해 입장 제한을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야 공평하지 않겠습니까? 뭐 사실 명중 제한 없는 스킬이 이미 수정이 되었기에 어느 정도 불공평은 존재하겠지만 말이죠. 카카오게임즈는 출시 전 쇼케이스를 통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울러 게임과 관련된 정보들을 가감없이 제공하며 정직한 자세로 소통하겠습니다. 적극적인 피드백 반영과 주기적인 밸런스 조정을 통해 항상 여러분들을 향해 열려있는 게임이 되도록 노력하며 특정 클래스를 선택한 분들이 피해를 보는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의 운영이 과연 이 약속을 지키고 있는 것인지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설마 이따위로 게임 운영해놓고 새로운 패키지 출시하는 개같은 짓은 안 하겠지? 항상 내가 지켜보고 있다는 거 잊지 마라 카카오야. 그리고 게임성에 대해서도 할 말이 많은데요. 이것은 게임을 좀 더 진행을 해보고 취합해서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을 한 줄 평으로 요약하자면 능력이 안 되면 씨비티를 하자. 이런 휘바.